나이가 걱정되시나요? 유튜브 시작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싶어도 나이 때문에 망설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너무 어려운 건 아닐까? 라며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새로운 기술이나 디지털 환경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 쉽게 도전하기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어르신들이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겪으신 일이 큰 사회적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 때문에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는 나이 불문하고 1인 미디어 시대입니다. 키오스크를 처음 접했을 때 어렵게 느껴졌던 것처럼 유튜브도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작해보면 생각보다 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와 경험을 세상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 분은 60대 유튜브를 채널을 시작해 자신의 취미생활을 공유하면서 큰 즐거움을 얻고 계십니다. 또 다른 분은 여행을 주제로 유튜브를 시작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며 보람을 느끼고 있죠. 이제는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고 공유하는 1인 미디어 시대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차근차근 배워나가면서 즐겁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무료 PPT 가이드를 통해 쉽게 도전해보세요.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과정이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제가 준비한 무료 PPT 가이드를 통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 가이드에는 유튜브 채널 개설 방법, 영상 편집, 썸네일 제작 등 필수적인 정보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을 위해 어렵지 않게 설명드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무료 PPT 파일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준비된 무료 PPT 파일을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유튜브를 시작해 보세요.